네, 그 마라톤을 하면서 주로에서 벗어났을 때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셨잖아요. 그때 거기서 독일 친구 만나서 독일 친구가 굉장히 잘하던 친구가 그걸 가르쳐 줬다면서요. 이탈하지 말라. 이렇게.
네, 네.
그 그때 상황 말씀하고요. 그다음에 프랑스 친구 만나서 길 잃었을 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별 찾아서 별을 보고 갔던 그 경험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조금 더 자세하게.
아, 예.
네.
그, 그 경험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처음 첫 대회 때의 경험입니다.
음.
아무래도 그 공룡이 알에서 딱 깨어나면 그 마주친 그 대상을 어미라고 생각한다고 하죠. 참 좋은 질문 해주셨어요. 저는 사실은 많은 대회 경험이 있지만 첫 대회의 기억이 정말 많이 납니다. 그 아까 제가 어, 넘지 못하는 자에게는 절망의 장벽이요 넘어서는 자에게는 희망의 언덕이라고 얘기했던 그 빅둔의 언덕에서 독일 친구를 만난 거죠. 그 빅둔 중간 언저리에서 이제 기대고 있는데 이 친구가 마치 뭐 날파리처럼 파락파락 튀어 올라가면서 내 어깨를 툭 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람은 그, 그때 제가 느낀 거는 사람은 멈춰 서야 될 때가 있고 계속 가야 될 때가 있구나.
음,
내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견뎌내지 못하면 계속 미끄러져 내리거든요. 하지만 인간에게는 그 나도 스스로도 느끼지 못하는 또 다른 힘이 있다는 건 전 분명히 알았거든요. 그때 독일 그 친구의 그 한마디, 툭 던지고 지나가는 한마디에 어쩌면 제가 힘을 받아서 올라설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하신 그 구간은 롱 데이 구간이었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이제 주변 사람들 김경수 사막 간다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완주 못하면 무슨 망신이겠습니까? 많은 운동을 하고 하다 보니까 과유불급이라고 이제 오금이 늘어나는데 누구한테 얘기도 못 하겠어요.
음.
멍청하게 어떻게 운동을 했길래 부상을 당했냐고 그런 얘기 들을까봐 말도 못하고 이제 비행기를 탔고요. 그 승무원한테 이제 너무나 이제 떨리는 마음에 그 진통제를 이제 두 알을 딱 챙겨서 꼭 필요할 때 먹어야 되겠다 그 생각으로 이제 갖고 있었는데, 롱 데이, 모로코 사하라 사막 롱 데이 그 밤에 밤 열두 시에 너무 이거 땡기는 거예요. 왜냐면 계속 이제 악순환이 반복되니까요. 밤 열두 시에 그걸 털어넣었어요, 입에다가. 이때가 지금 먹어야 될 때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약을 안 먹다가 약을 먹으니까 또 음식량도 별로 없는 상태였거든요. 약발이 올라온 거예요. 비몽사몽간에 흔들리는데 큰 모래산이 대형 버스로 보이고요. 막 그 초가집 기와집으로 보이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미 그걸 느낄 때는 내가 길을 이탈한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 딱 깨보니까 길이 아니에요. 정말 너무나 낯설고도 이상한 데에 와 있더라고요. 내가 얼마만큼 길을 이탈했는지조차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 장, 필수 장비 중에 호루라기가 있거든요.
음.
왜 호루라기가 필수 장비일까? 이럴 때 써먹으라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조그만 스몰 듀 위에 올라가서 호루라기를 입술물이 해지게 불었어요. 수십 번을 불었죠. 그리고 이제 가만히 서 있었더니 조금 있다가 그 프랑스 그 친구가 스물스물 나한테 다가오는데 이 친구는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아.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부둥켜 안고 그냥 얼싸 안고 반갑다고. 그러고서 이제 이성을 찾고 방향을 잡는데 제가 포병 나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아무리 봐도 이쪽인데 자꾸 이쪽으로 가자고 하는 거예요. 내 말 믿어라. 내 말 믿어. 그리고 이제 거의 반강제로 버나드라는 친구죠. 같이 방향을 잡고 거의 두 시간 반 이상 가까이 간 것 같아요. 쭉 가니까 멀리서 캠프의 불빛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무사히 첫 대회 롱 데이를 넘어설 수 있었던 거예요.